우리 대한민국이 무너지는 세계 평화 속에 유일하게 독자적인 길을 걷고 있습니다. 핵무기 보유에 필요한 기술은 크게 두 가지, 핵탄두 기술과 발사체인 ICBM 현무 미사일로 나뉘는데요. 다탄두가 아닌 기초적인 핵탄두 기술은 2차 세계대전에서도 사용될 정도로 북한도 탄도 미사일을 개발하기 전 일찍 개발하는 데 성공할 만큼 보편적인 기술이지만 발사체인 탄도 미사일은 전 세계 지구상에서도 개발하기가 무척 까다로운 대전략 무기체계로 불립니다. 특히 사거리 8,000km 이상 탄두 중량 9톤급의 미사일 동체를 받쳐줄 높은 추력의 엔진을 갖추는 건 정말 어지간한 나라가 아닌 이상 기술 보유를 하기 힘들 정도인데요. 그런데 한국이 알고도 막을 수 없는 마하 9 이상의 속력의 극초음속 미사일을 개발 중인 것도 모자라 미래 전쟁의 흐름을 바꿀 현무탄도 미사일형 극초음속 미사일 실험이 바로 올해 실시될 예정입니다. 미국조차 힘들게 탄생시킨 극초음속 미사일은 마하 9 내외 순간적인 초속 6.8km로 가변 활강하다 시스템으로도 요격이 매우 어려워 태평양과 한반도에서 중해 도발을 가장 효과적으로 억제하는 무기가 될 것은 자명한 사실입니다. 무엇보다도 소름 돋는 건 이러한 극초음속 미사일에 핵탄두까지 장착하는 순간 그 무기는 이미 방공망의 의미를 없애버릴 정도입니다. 상층 대기권의 진입 이후 분리된 탄두가 타겟을 향해 강하면서 마하 20까지 가속되는 이 속도에서 나오는 파괴력으로 웬만한 지하 벙커는 뚫어버릴 정도기에 핵탄두 말고도 다양한 방식의 벙커버스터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한국국방과학연구소는 다양한 종류의 현무 미사일을 개발하는 것으로 확정지었습니다. 당초 2030년 완성을 목표로 했던 중장거리 무기 전력화 완료 시기를 2028년까지 앞당길 방침이며 여기에 한국형 장사정포 요격체계 개발 전력화 역시 동시에 완료할 예정입니다. 과거 한국의 극초음속 무기 개발은 세계적으로 뒤처지는 것으로 분석되었는데 이제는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한국은 모든 연구진들이 총동원해 극초음속 무기 개발에 주력했고 그렇게 해서 태어난 것이 현무 극초음속 미사일입니다. 이것은 탄도 미사일 형태뿐만 아니라 순항 미사일에도 탑재가 가능해 자체 장착한 램제트 엔진을 통해 마하 추력을 꾸준히 유지하며 목표물을 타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고고도는 탄도 미사일 형태, 중고도는 순항 미사일 형태로 계획되어 있습니다. 우리 군은 당초 사거리 5,000km 내외의 모든 목표물을 타격할 수 있는 현무 미사일을 마지막으로 도입할 계획이었지만 최근 북한이 전술 핵탄두를 탑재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진 신형 전술 미사일과 초대형 방사포를 등장시키며 현무호의 개량 형태인 현무-6 개발과 극초음속 미사일까지 동시에 개발을 진행하고 있는 게 확인되었습니다. 사거리 500km의 체급인 현무-1 미사일에서 지금까지 발전하기까지 많은 시간이 걸렸습니다.
지금 현무 미사일 기술로는 베이징을 유효 사거리까지 집어넣기 충분한 거리인데요. 미국의 군사 전문 웹사이트인 워존 따르면 현무 미사일이 테스트 임무 중엔 중국의 공격 범위 최대 4,000km까지 날아가 버튼을 누르는 것도 포함됐을 것이다 라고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한국군이 서태평양의 현무 미사일 배치에 주목하는 주요 이유로 항구와 가까운 중국 해군의 억제 능력도 충분히 가능할 것입니다. 또한 적국이 발사하는 미사일 방어체계 LSE도 현장 배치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구상이 성공하면 우리 군은 여러 번의 요격 시도로 한반도 내에 접근하는 공격형 미사일 방어 성공률을 높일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안보와 생존이 걸린 만큼 극초음속 미사일 개발뿐만 아니라 적국의 극초음속 미사일 방어 체계 구축에도 완전을 기해야 할 것입니다. 현재 80년 역사의 미국 민간 연구소이자 최초의 싱크탱크로 불린 랜드 연구소는 현재까지 극초음속 미사일 개발에 성공한 나라는 지구상에서 미국과 러시아뿐이다 라고 결론 짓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국가 다음으로 개발 성공에 유력한 것은 중국의 둥펑 그리고 한국의 현무라고 언급했는데요. 이미 올해 국방과학연구소 예산으로 연구개발비가 하나로 5천억 원 이상이 추가로 할당되었습니다. 이처럼 미국에서 주장하는 것처럼 극초음속 미사일 개발에 성공할 국가로 대한민국을 꼽고 있지만 아직은 미흡해도 러의 기술이 흘러들어간 북한의 극초음속 미사일 개발 역시 경계를 해야 합니다. 이를 탐지 요격하는 한국형 미사일 다층방어 체계의 완성도 가까워지고 있죠. 실제로 국방과학연구소는 이미 작년 한국형 극초음속 미사일 하이코어 시제품 제작을 마치고 시험 발사를 앞두고 있습니다. 오늘은 설계 기술 검증이 끝나는 대로 전력과 양산에 돌입할 대한민국 극초음속 미사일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대한민국은 현무-1 미사일부터 시작해 20년 전부터 순항 미사일 엔진을 통해 극초음속 미사일 기초 기술을 축적해왔으며 국방과학연구소를 중심으로 한국화약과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현대로템, 바남시스템즈 등이 공동 연구 개발에 참여할 만큼 기반이 될 반도체와 화약 유도체 분야에서 가장 앞서 있는 국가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이 개발 중인 극초음속 미사일의 누리호 위성의 다탄두 기술이 상당 부분 도움이 되었다는 것을 방산 관계자의 증언에 따라 확인했으며 이미 국방과학연구소는 작년 시속 600km 이상의 속력을 내는 미사일 하이코어 시제품 제작을 마친 후 현재 시험 발사를 준비 중입니다. 현무 극초음속 미사일이 전력화에 성공한다면 서울에서 베이징까지 그야말로 3분 만에 도달하는 시대를 열게 되는데요. 그런데 이것을 지켜보는 중국도 그렇고 북한이 놀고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지난달 14일 북한은 고체 연료를 사용한 극초음속 중장거리 탄도미사일 시험 발사에 성공하며 평양에서 서울까지 1분 타격의 시대를 열었다고 자신있게 공표했습니다. 그리고 3월 19일에는 극초음속 미사일용 3단 고체연료 엔진 지상 분출 시험까지 진행했는데, 북한은 지난해 11월 IRBM 분출 시험에 고체연료 엔진을 장착한 미사일의 테스트 비행까지 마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앞선 시험 결과를 바탕으로 엔진 지상 시험까지 거듭 추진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특히 북한은 자신들이 발사한 미사일이 곧 최대 속도 마하 9에 도달할 것이며 이는 한국의 미사일 방공망을 회피하기 충분한 수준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이건 북한의 주장일 뿐인데요. 현재 북한에는 러의 기술이 어느 정도 흘러들어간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에 대한 보상의 대가로 러가 직접 몇 가지 방산 기술들을 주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처럼 한반도 주변국들이 극초음속 미사일을 포기하지 못하는 이유는 극초음속 미사일은 차세대 꿈의 신무기로 불리는 만큼 이론상 기존 미사일 방어 체계로는 요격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지르콘 미사일의 경우 음속의 9배, 마하의 속도로 날아가 최대 6,000km 떨어진 목표물을 타격할 수 있으며 러는 지난 수년 동안 시험 발사해왔고 지난해 1월 군함과 잠수함 등에 실전 배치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 때문에 한때 극초음속 미사일을 포기한 것으로 알려졌던 미국도 득하게 사업을 다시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극초음속 미사일 개발이 향후 세계 판도를 결정할 게임 체인저 무기라는 의견이 제시되고 있는데요. 그리고 3월 19일 미국에서 극초음속 무기 시험을 성공적으로 마쳤다고 발표했는데요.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미 공군은 앤더슨 기지에서 극초음속 미사일인 공중발사 신속대응 무기를 B-52 폭격기에 장착해 테스트 진행을 했다고 전했습니다. 성공 여부만 밝혔을 뿐 자세한 미사일의 성능이나 속도 등은 공개하지 않았는데요. 미 방산업체 록히드 마틴이 주축이 되어 개발한 극초음속 미사일을 B-52와 같은 폭격기나 전투기에서 발사된 뒤 판로를 변경하면서 음속의 9배 속도로 활강의 목표물을 타격할 수 있는 무기입니다. 만약 미국이 개발에 성공한다면 한국이 개발 중인 현무 극초음속 미사일과 비슷한 성능을 낼 수 있을 것으로 알려져 있죠. 이와 관련해 미국의 군사 전문가는 이미 세계적으로 극초음속 미사일 개발 경쟁이 시작되었다며 미 공군은 해당 사실에 대해선 함구하고 있지만 작년 3월 시험 발사가 실패로 돌아간 뒤 완성도를 높이는 데 노력했고 또한 테스트가 진행된 장소가 괌이란 점을 두고 무수한 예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동안 극초음속 미사일 테스트를 진행하던 캘리포니아가 아닌 괌을 선택한 이유는 중국을 압박하기 때문입니다. 최근 KF-21 보라매의 새로운 스텔스 기술로 인해 중국의 군사기관 매체들이 발칵 뒤집히는 통쾌한 일이 발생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한국 연구진들에 의해 완전히 새로운 개념의 차세대 스텔스 프로그램 소재가 개발이 완료되었다는 소식이었는데요. 우리나라가 직접 개발한 스텔스 프로그램이라는 신소재를 KF-21에 적용하게 된다면 스텔스 RCS 저피탐 수치를 봤을 때 미국 공군의 다목적 조인트 스트라이크 파이터인 F-35 전투기의 스텔스 성능과 동등하거나 오히려 적레이더 반사 면적 비교에선 미국산 F-35 전투기를 능가할 수 있다는 의외의 평가가 나와 전 세계적으로 한국 공군의 전력 증강에 대한 스포트라이트를 한몸에 받게 되었습니다. 이것에 대해 중국 관영 매체에서도 대서특필하며 한국 전투기 개발 사업에 대해서 긴장 상황임을 드러내 화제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중국 매체는 자국 전투기와 러시아산 수호이 전투기까지 동원해 스텔스 성능을 비교하며 KF-21 전투기가 동북아시아에 등장하는 계획이 얼마나 위협적인지 발표해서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최근 중국 공산당 기관지에 중국 국방부 보도를 인용해 최근 한국의 KF-21 95 시제기가 조립되는 모습을 드러냈다면서 이는 당초 예정보다 한 달 정도 앞당겨진 것이라고 전했는데요. 그러면서 KF-21 전투기는 미국의 F-22 랩터 스텔스기와 유사한 형상을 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한국이 개발한 스텔스 신소재 때문에 스텔스 성능도 비슷할 것으로 전했습니다. 이렇듯 스텔스 신소재를 한국이 개발하면서 방산업계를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의 대레이더 저항공학부 교수 연구팀이 레이저 열영상 밀리미터 레이더를 이용해 동작하는 다양한 유도 무기들의 공격을 회피할 수 있는 첨단 다중분광 스텔스 소재를 세계 최초로 개발하게 된 것인데요. 연구팀이 개발한 소재는 가시광선에서 위장색을 구현하고 공격 무기의 추적을 회피할 수 있는 다양한 파장의 광을 흡수와 반사시키고 밀리미터 레이더를 흡수하는 복합 기능을 가지고 있는 놀라운 성능을 가졌습니다. 이런 것이 가능한 것은 약 200 마이크로미터 두께의 유연한 기판의 마이크로 크기의 금속 패턴 혹은 플라카모주 튜닝, 반도체 금속 패턴 구조를 제작해 기존보다 더욱 발전된 스텔스 기능을 구현했기 때문입니다. 개발 시작 전 한국항공우주산업의 기술 지원을 맡은 기술자들은 처음에 실현이 어려운 스텔스 프로그램이라며 비관적이었지만 지금은 경이적이라며 감탄했다고 할 정도입니다. 그 와중에 중국조차 제대로 이뤄내지 못한 것을 우리나라 한국이 순식간에 성공하니 중국 정부조차 당황하지 않을 수가 없겠는데요.
최근 비공개로 진행 중인 KF-21 전투기의 스텔스 시험이 전 세계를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항공산업 관계자는 스텔스 시험과 관련해 지금은 계획된 개발 일정보다 한 달가량 앞당겼다고 말하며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다는 것을 밝혔습니다. 이번 연구를 통해 개발된 스텔스 소재는 다양한 군사 장비에 부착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교수팀이 개발한 다중 파장 스텔스 소재 연구 결과는 광학 분야에서 세계적인 국제학술지인 첨단광학 소재는 온라인에 두 차례나 게재됐으며 관련 기술에 대해 다수의 국내외 특허를 출원해 이 분야에서 국제 표준을 선점했습니다. 한국 연구진이 발표한 연구 결과는 기존의 피탐지 중심의 레이더 스텔스 기술과 별개로 첨단 미사일 공격 무기로부터 생존성을 향상할 수 있는 새로운 스텔스 기술입니다. 중국 매체는 특히 스텔스 소재 말고도 AESA 레이더 등 통합 전자전 시스템에 깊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매체는 한국이 자체 개발한 AESA 레이더의 최대 탐지 거리는 약 400km이며 1m 미만의 표적도 선명하게 감지할 수 있다고 소개했습니다. 이는 자신들이 가진 레이더 성능을 훨씬 웃도는 것으로 러시아가 개발한 레이더보다도 성능이 뛰어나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런 우수한 레이더는 전투에서 KF-21 전투기가 중국 공군의 전투기보다 먼저 보고 먼저 공격할 수 있으며 신개념 스텔스 소재를 두른 KF-21 전투기의 앞이라면 그저 자신들의 전투기들은 표적기로 전락할 수 있다며 강력히 경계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자광학 표적 추적 장비와 적외선 추적 장치를 탑재한 레이더가 꺼진 상태에서도 표적을 탐색할 수 있다고 전했는데요. 레이더는 전자전 장비에 의해 쉽게 추적할 수 있어 정확한 위치를 알 수 있지만 나머지는 추적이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KF-21이 레이더마저 끈 상태로 작정하고 스텔스 모드로 공중전을 펼친다면 중국 입장에서는 아무런 손쓸 방도가 없는 것이 사실이기에 중국의 입장에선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특히 중국 인민일보는 KF-21에 장착될 천룡 미사일과 공중전에 사용될 한국형 공대공 미사일에도 관심을 보였는데 KF-21이 무력해진 중국의 방공망을 뚫고 대륙 깊숙이 들어온다면 사실상 중국 군사시설은 초토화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매체는 KF-21 전투기가 실전 배치되면 한국 공군의 전투력이 획기적으로 향상될 것이라고 전하면서 이는 중국 입장에서 그리 반가울 일은 절대 아닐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중국 매체가 보도한 KF-21 전투기 관련 내용은 방위사업청 등 한국 국방 관련 기관들이 공개한 자료를 토대로 작성됐지만 중국이 한국의 무기체계에 대해 관심을 표명한 것은 이례적이었습니다. 일각에서는 한국이 개발한 소재로 KF-21을 제작한다면 블록3 단계에서는 KF-21이 F-35의 저피탐 면적을 능가할 수도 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현대에 들어 많이 쓰이는 레이저 유도 미사일은 레이저를 표적에 비추고 표적의 표면에서 산란되어 되돌아오는 광을 이용해 미사일을 유도하게 되는데요. 한국이 개발한 신개념 스텔스 소재는 플라즈몬인 메타물질 구조를 이용해 해당 레이저광을 완전히 흡수하는 표면을 제작함으로써 미사일을 유도하는 산란광의 발생을 억제합니다. 또한 적외선 추적 미사일은 물체 표면에서 방출되는 적외선의 감지의 표적을 추적하고 마이크로, 중나노 금속 구조를 활용해 표적에서 방출되는 특정 적외선 분광을 최대한 억제해 검출기에 탐지되는 신호를 대폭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연구에서 개발한 스텔스 소재는 최근 첨단 유도무기에 다양하게 활용 중입니다. 이는 레이더 파장을 흡수해 1, 2m 공격 무기를 회피할 수 있어 어떠한 유도무기도 한국의 신기술 앞에서 무력해집니다. 이미 적외선 및 밀리미터 레이더 스텔스 및 투명 스텔스 소재의 시제품을 개발하는 데 성공했으며 연구 개발된 시제품을 이용한 적외선 영상 스텔스 기술, 시험 밀리미터 흡수 성능 평가를 진행해 성공적인 결과를 가져왔는데요. 한마디로 마음만 먹으면 한국은 언제든 신개념 스텔스 소재를 도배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말이 됩니다. 중국 역시 한국 전투기에 대해 이례적인 후한 평가를 내리며 상당히 경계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한국의 신개념 스텔스 기술을 이용한 국방 핵심 기술 연구 개발이 더욱 활발하게 진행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특히 새로운 스텔스 기술의 원천 기술을 확보하고 첨단 무기의 실제 응용이 가능한 연구 성과를 확보함으로써 국내 방위산업 국제 경쟁력 향상에 크게 기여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 연구에서 개발된 첨단 스텔스 소재는 최근 국제적으로 주목받고 있는 K2 전차와 K9 자주포는 물론이고 레드백 장갑차 여러 종류의 군용 전술 차량 등 다양한 방위산업 제품에 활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 세계가 한국의 신개념 스텔스 기술에 주목하는 것은 단순히 레이더에 안 잡히는 것을 넘어 전투에서 조준 자체가 불가능해 전투기의 생존성과 제공권을 쉽게 장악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항상 한국을 무시해 오던 중국조차 미국의 스텔스 전투기만큼 한국의 KF-21을 경계하자 인도네시아에서는 난리가 났습니다. 최근 인도네시아는 한국의 이런 발표가 있기 전 KF-21의 개발 분담금도 못 내고 있는 와중에 프랑스의 라팔 전투기 구매에 대해 합의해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얼마 전 CNBC 인도네시아는 프랑스 매체 라트리뷴을 인용해 인도네시아 국방부가 프랑스 라팔 전투기 6대를 구매하기로 합의했다고 전했습니다. 플로랑스 프랑스 국방장관은 이틀 일정으로 인도네시아를 방문해 자카르타에 도착하자마자 이 같은 결정을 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인도네시아의 라팔 전투기 구매설은 2020년부터 꾸준히 흘러나왔지만 이번에는 확실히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실제로 인도네시아 국방부 장관이 여러 차례로 라팔 전투기 구매 의사를 피력했고 프랑스에 직접 방문하기도 하는 등 적극적인 모습을 보인 반면 한국과는 대화를 피하는 대비되는 행동을 보였습니다. 인도네시아 국방부는 프랑스 항공방산업체에서 총 42대의 라팔 전투기를 구매하기로 합의하고 1차로 6대 구매 계약을 하는 한편 스코르펜 잠수함 2척 구매 의향에 관한 양해각서까지도 체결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한국에서 F-22보다 훨씬 우수한 스텔스 소재가 공개되자 인니 정부 측은 직전에 했던 무례한 행동과 계약에 대해서 땅을 치고 후회하는 중입니다. 한국 내부에서는 인도네시아가 도입하기로 했던 48대마저 국산 도입분으로 돌려 생산 단가를 낮추고 군의 전력을 강화하는 데 사용해 인도네시아에게는 단 한 대도 내어주지 말자는 이야기까지 돌고 있습니다. 미국 재무부에서도 F-15 전투기 36대와 엔진 통신 장비 등 139억 달러 한화로 약 16조 6천억 원 규모의 인도네시아 무기 판매안을 승인했다는 것이 밝혀지면서 정부가 예산이 없다는 것은 거짓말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렇게 인도네시아의 무기 쇼핑 소식이 전해지자 한국에서는 연체금도 안 주면서 어떻게 그럴 수 있나, 신의가 없는 나라를 버리고 우리끼리 KF-21을 개발하자는 비판의 목소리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인도네시아는 중국의 위협으로부터 돈은 돈대로 쓰고 최신형 전투기는 한 대도 확보하지 못하게 되는데요. 스텔스 프로그램 소재로 또 한 번 전 세계를 깜짝 놀라게 한 한국에게 박수를 보내며 KF-21의 성공적인 비상을 기대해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정말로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